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3절에서 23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내용 13절의 말씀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즉 전에 다윗을 그토록 사모하던 그 백성들이 이제는 압살롬을 향하여서 그 마음을 품고 그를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압살롬마저도 자기 아버지를 그토록 사랑하지 않고 그를 받아준 아버지를 기억하지 않고 오히려 반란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빼앗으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사람의 마음은 갈대와 같다. 이득에 따라서 항상 움직이고 항상 바람처럼 이곳으로 저곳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갈대와 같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 향해 기대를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기대를 갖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말씀 21절을 보십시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잇대라는 사람은 정치적으로 망명하여서 지금 이스라엘과 함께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는 충분히 그곳에서 머물러 있을 수 있었지만 그는 다윗에 대한 충성심을 갖고 그와 함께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들이 지금 굉장히 초라해 보이고 모든 것들이 부정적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충성된 자들을 일으키셔서 다윗과 함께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충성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우리의 공동체, 하나님이 만들어주고 세워주신 공동체 안에 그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일어나 고백하며 그들에 대한 감사를 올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보게 된다면 말씀 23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지금 다윗 왕, 정말 모든 화려함을 누리던 그 왕이 광야의 길로 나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꼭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지만 때로 우리가 초라한 광야에 놓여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갖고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광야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만나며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성도님들도 말씀을 따라 충성된 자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그들과 함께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하루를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